말씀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 것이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옆분들과 이렇게 인사해 보실까요? 나는 아브라함입니다. 한번 고백해 보시겠습니다. 시작. 네, 아브라함 하니까 그 지난주 설교 기억하시죠? 우리 마지막에 오른주먹 불끈 쥐고 나는 아브라함의 복받은 자손입니다. 나는 아브라함과 같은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힘차게 고백했습니다. 예, 무슨 뜻인지 다 아실 거예요. 예, 항상 마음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말씀드리기 전에 다 함께 우리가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는데요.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성령님 말씀하소서.
성령님 말씀하소서.
내가 듣겠습니다.
내가 듣겠습니다.
성령님 깨닫게 하소서.
성령님 깨닫게 하소서.
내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멘. 자, 창세기는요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는 온 인류의 역사를, 그리고 12장부터 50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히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족장시대라고 불러요. 창세기 1장부터 11장을 간단히 말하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창타홍바. 이게 무슨 뜻이라고 했습니까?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 이게요. 창세기 12장부터 50장까지는요 이스라엘 역사인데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아이야요. 뭐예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 예, 간단히 말하면요, 창세기는 네 사건, 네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그 네 사람 중에서 최초의 히브리인인 아브라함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제목 한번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말의 사람, 말씀의 사람. 우리 인생 살면서 제일 많이 하는 게 뭘까요?
아마도 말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그 연구 결과에 의하면요, 보통 남자는 하루에 7,000 단어, 여자는 거의 3배가 많은 2만 단어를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인생 살면서 제일 많이 하는 게 바로 말이에요. 자, 그런데 또 남에게 가장 많이 상처받는 게 뭘까요? 그것도 말이에요, 말. 예. 말이 많으면요, 100% 문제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백설공주란 말이 있어요. 백설공주가 누구예요? 이게 아니고 백설공주란 말이 있습니다. 뭔 뜻이에요? 백방으로 설치고 다니는 공포의 주둥아리, 이걸 백설공주라고 한답니다. 예, 말이 많으면요, 반드시 문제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이쁘게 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게 복이에요. 예. 복 중에 가장 큰 복이 바로 인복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에는 이보다 더 크고 좋은 복이 있는데 이게 바로 아브라함이 받은 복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이 복 받고 싶지 않습니까? 이 복 남에게 전해주고 싶지 않습니까? 예. 한번 원하시면 한번 오른손 들고 아멘 해볼까요? 시작. 아멘. 예, 원치 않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자, 이 복을 바라크라고 하는데 그 뜻이 뭐라 그랬어요? 무릎 꿇다, 납작 엎드리다 라고 지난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 뭐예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흘러가도록 내가 납작 엎드려 무릎 꿇는 것, 이게 바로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에요. 예. 내가 지금요 눈물로 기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진짜 복이고 가장 큰 복 받는 길에 들어선 거예요. 그때 기도하면서 더더욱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이 복은요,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의 제물로 드림으로써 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그 자식의 가장 큰 불효가 부모님보다 일찍 죽는 거래요. 예. 그런데 오히려 아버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죽음으로 내어주고 있습니다. 예. 이거요, 거의 아버지가 미치지 않고서는 이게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얼마나 아브라함의 가슴에 피눈물이 맺히겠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납작 엎드려서 순종합니다. 그러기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다, 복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은요, 자기가 손해보는 일은 절대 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 어떤 예배의 설교 중에 목사님이 보니 자매들이 많이 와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자매들에게 물어봤답니다. 예수님 너무 좋죠? 아멘. 그럼 예수님과 동행하고 싶죠? 아멘. 그래서 마지막으로 예수님 같은 분이랑 결혼하고 싶죠? 그랬더니 잠잠하더라는 거예요. 예, 왜요? 예. 예수님은 가난하고 힘들게 사셨는데 예수님 같은 분이랑 결혼하면 자기가 손해보겠다라는 거예요. 어렵게 되면 예, 어려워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 하지 않고 잠잠했더랍니다. 사람은요, 자기가 손해보는 일은 절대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자기 자식이 손해보는 일은 절대 절대 안 하고 싶은 것이 모든 부모님의 한결같은 마음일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 어때요? 자기 자식을 제물로 바치기까지 순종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습니까? 훈련이 된 거예요. 믿음의 훈련이 된 겁니다. 우리에게 다 믿음이 있죠. 믿음이 있다고 해도 그것이 다 같은 믿음은 아닙니다. 우리 주보에 히브리서 11장 17절에서 19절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1장 17절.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느니라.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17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이삭 드렸다 말씀하십니다. 근데 18절에 왜 그런가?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내 아들 이삭을 통해서 믿음의 대가 이어지겠다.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에 19절 뭐예요? 아, 제물로 바칠지라도 하나님이 죽을지라도 하나님 다시 살리실 것이다. 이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믿음이 있었어요. 우리에게도요, 믿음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런 믿음의 훈련이 더 많아질수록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믿음의 훈련받아
믿음의 훈련받아
절대적으로 순종하자.
절대적으로
예, 우리는 보통 절대적 순종하면 내게 뭔가 희생이 따르고 내게 고통이 따른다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됩니다. 우리 예레미야 29장 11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주보에 없네요. 예레미야 29장 11절.
예레미야 29장 11절 한번 찾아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에 따라서 결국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뭔가? 재앙이 아니라 희망이란 말씀이에요. 그냥 무작정 우리를 다루지 아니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분명하고 선한 계획을 하나님은 가지고 계십니다. 예. 이것을 믿으면요, 우리가 두 가지 조심해야 되는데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말 조심하자. 말씀에 순종하자. 고향에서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아브라함이 이제는 하란에서 다시 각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자, 아브라함이 뭘 따라갔다고요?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여러분, 말과 말씀이 뭐가 다를까요? 말은요, 사람에게서 나와요. 일시적입니다. 바람같이 휙 지나갑니다. 말씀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일시적이 아니라 영원합니다. 말이 사람에게서 나오고 바람소리 같을지라도 말 그 자체로 얼마나 힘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 삶 속에서 많이 그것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텔레비전에서 많이 보는 가수들이 있지요. 신기하게도요, 불행하고 또 쭉 처진 우울한 노래를 부르는 가수들은요, 결말이 그리 좋지 않아요. 예. 가수들 중에서도요, 자살을 한 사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대부분이요, 다 절망스럽고 우울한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밝고 즐겁고 긍정적이고 또 그런 노래를 많이 부르는 가수들은요, 또 결말이 좋은 것을 봅니다. 제가 어릴 때에 많이 들은 노래가 있어요. 예. 노래는 부르지 않을 거예요. 대신에 가사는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목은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입니다. 제가 어릴 때 참 많이 들었는데요. 꿈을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비켜라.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이 노래를요, 이 가수가 얼마나 불렀을까요? 수백 번, 수천 번 불렀어요. 근데 이 노래 가사 따라서 결말은 잘 됐는데 지금 또 어떻게 또 된지 모르겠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또 이런 말이 있는데요. 에마토 마사르가 지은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이 책을 보시면요, 내가 하는 말에 따라서 물의 결정체가 바뀐다고 합니다. 가장 좋은 물의 결정체는 이 육각수인데, 내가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기뻐요 이렇게 밝은 말을 하면 물의 결정체가 육각수로 변한대요. 반대로 죽고 싶어, 나쁜 놈, 망할 자식, 예, 이런 어두운 말을 하면요, 물의 결정이 굉장히 흉측해진다고 합니다. 너무나 유명한 책이기 때문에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내가요, 안 좋은 말을 하면 맨 먼저 내 귀가 먼저 듣습니다. 그럼 남 이전에 내가 먼저 그 말에 세뇌를 당하는 거예요. 어두운 말은 어두운 에너지를 내뿜고 밝은 말은 밝은 에너지를 내뿜습니다. 예. 밝은 말을 하면요, 그 사람의 얼굴이 밝아져요. 예. 우리 한번 옆 사람 바라보실까요? 한번 밝아 보이는가? 네, 한번 바라보세요. 한번요. 좀 어떠십니까? 네. 기뻐 보이고 환해 보신다면요, 평소에 밝은 말을 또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 분들이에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에 생각 조심, 말 조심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는데요. 제가 행정관에 돈 관리도 했습니다. 하루는 관리관이 내 돈 좀 잠깐 맡아놔라 돈을 주는데, 제가 돈을 챙겨 넣기도 전에 아니 아니다 다시 줘 해서 다시 바로 돌려준 적이 있습니다. 문제는요, 돈을 다시 세더니 막 째려보는 거예요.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돈 5만 원 어딨냐 그러는 거예요. 황당했어요. 예. 아니 내가 너에게 줄 때는 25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20만 원이야. 그런 거예요. 상당한 시간을 옥신각신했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20만 원만 받았습니다. 근데 옥신각신하다가 그분이 하신 말씀이, 너 그렇게 안 받는데 너 도둑놈의 새끼구나 그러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났습니다. 예, 막 끓어오르는 거예요 그때. 예. 그때가 또 21살에 또 혈기 왕성한 나이인지라, 야! 네가 한 말이 거짓말이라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저주받으라! 크게 외쳤습니다. 물론 속으로, 예, 겉으로는 못하잖아요 이렇게요. 근데 며칠 후에 보니까 그분이 제 앞에서 울고 있더라고요. 왜 우세요? 그랬더니, 아니 내 아들이 큰 죄를 진 것도 아닌데 군대에서 영창을 갔어. 예. 그때요, 솔직히 든 생각은요, 야, 죄 없는 나를 못 살게 굴더니 아주 쌤통이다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걸 말하려는 거 아니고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은요, 생각 조심, 말 조심해야 돼요. 왜요? 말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네. 제가 고등학생 때 참 부흥회를 많이 다녔는데요. 거기서 심령 대부흥성회를 한다고 하면은 찾아가서 또 은혜를 받곤 했습니다. 어느 날 부흥회를 참여했는데 그 부흥사가 하시는 말씀이 사람의 말이 중요한데 우리나라 사람은 욕이 일상화가 돼서 남 저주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남에게 안 좋은 말을 확 하고 나서 마음에 두지 마. 나는 뒤끝이 없어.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렇게나 발전한 것은 바로 어머니들의 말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어머니들이 애가 코를 풀 때에, 풀어줄 때에 항상 이렇게 말씀하시다는 겁니다. 흥해라 흥, 흥해라 흥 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흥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그 부흥사의 농담이지만 우리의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리시기 위한 말씀이었어요. 아실 거예요. 제가 아플 때 병치를 위해서 기도원에 들어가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네. 그때 하나님이 여러 응답을 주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남을 위해 축복의 말을 많이 하고 축복의 말을 많이 들으라 였습니다. 그때는 이해가 안 됐어요. 아니 병치유에 기도하는데 아니 뭐 축복의 말을 많이 듣고 뭔 축복의 말을 많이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말에는 굉장한 능력이 있습니다. 얼마나 믿음의 말이 중요한지 우리 민수기 14장 28절 우리 주보에 있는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누가 하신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네. 누구한테 하라 말한 거예요? 누구한테? 너희. 이 말씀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탐 후에 하나님과 그의 종 모세에게 불평한 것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이 경고의 말씀으로 주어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불평과 불신에 대해서 그들이 말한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보통 말이 씨가 된다. 바람소리 같은 사람의 말에도 이렇게 능력이 있거든 하나님의 말씀이야 더할 나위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말이 중요하기에 긍정적인 말이 습관화되어야 하지만 먼저는 우리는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것을 원하신다면 아멘.
아멘. 자, 우리의 말이 어디에서 나가요? 혀에서 나가죠, 혀에서. 야고보서에 보면요, 혀는 곧 불의의 세계라. 이것을 통제할 수가 없다. 그것은 지옥불에서 나간다 말씀하십니다. 제가 이전에 있었던 교회에서요, 그때 아이들이 많잖아요. 그 아이들이 저를 볼 때마다 꼬박꼬박 인사를 하고, 또 제가 안녕하면은 배꼽 인사하는 아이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예. 그런데 밖에 아이들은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참 못된 아이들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말할 때 욕이 섞이지 않으면 대화가 안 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것은요, 말할 때마다 지옥불 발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고보서에 보면은 아무도 그것을 고칠 수 없다 말씀하십니다. 말은 혀에서 나오는데 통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제가 이전 교회에서 처음 부임하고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어떤 나이 많은 권사님께서 제게 오시더니, 목사님, 우리 노인들이 안 좋은 얘기를 해도요, 한 귀로 듣고 그냥 한 귀로 흘려보내세요. 제가 생각지도 않은 말이 나올 때가 있어요. 제가 젊을 때는 아, 저 노인 왜 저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그 나이가 되고 보니 저도 그러고 있더라고요. 통제가 안 돼요. 이렇게 솔직한 말을 저에게 하셨습니다. 맞죠? 통제가 안 됩니다. 누가 통제하겠습니까? 그런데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이것을 깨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4절 보시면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혀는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오시니 그 혀까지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단순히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충만하여 방언을 말했더라 이것이 아니고, 방언 말하지 못하면 성령 가진 것이 아니다 이것이 아니고요. 성령이 오시니 사람이 통제할 수 없는 그 혀까지도 성령이 다스리신다 이겁니다. 다시 말하면요, 너에게는 너 자신을 다스릴 능력이 없는데 내가 다스리겠다, 내가 너희 왕이 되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는요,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이 왕이신 사람. 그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이것이 사도행전 2장의 첫 출발이에요. 성령 충만해야 변화가 일어납니다. 간혹 심성이 좋아서 믿지 않지만 변화된 것처럼 보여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원래 천성이 착한 사람이 있어요. 예. 제가 보니 또 이명호 집사님이 또 그런 것 같아요. 예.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남들이 볼 때 저도 마찬가지예요. 착한 사람 하면 제 이름이 불릴 만큼 또 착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요, 실제를 말하면 그런 척한 거죠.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밝히지 못할 저의 흑역사가 참 많이 있어요. 남들이 봤을 땐 천사 같은 사람, 변화된 사람 이렇게 보일 수 있지만요, 전혀 아니었습니다. 왜요? 저는 제 자신을 잘 아니까요. 진정한 변화는 성령 충만해야 이루어집니다. 성령 충만하면 어떤 현상이 반드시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 그것은 말씀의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령은 말씀이란 수레를 타고 오신다. 여러분, 성령이 오시면요, 말씀을 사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배를 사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는 성령 받았어 이렇게 고백하고 나서 그러나 나는 말씀을 사모하잖아, 예배를 사모하잖아 이런다면은 그 사람은 성령 받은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속에 생명이 있고 말씀 속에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은요, 변화를 가져오는데 제일 먼저 생각이 달라져요. 우리 로마서 12장 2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무엇이 바뀝니까? 한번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아이들한테는요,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비단 아이들뿐입니까? 어른도 마찬가지지요. 문화, 환경, 분위기 이것이 찌르는 가시가 되어서 얼마나 믿음의 생활을 방해하는지 모릅니다. 예전에 어떤 교회에서 목사님의 딸이 고3이었는데요. 학교 선생님이 동성애에 대해 가르치시고 아이들에게 반대하는 사람이 있으면 손들어봐라 그랬는데 몇십 명의 아이들 중에서 목사님의 딸만 유일하게 손을 들었다는 거예요. 이것도 놀랐는데 더 놀라운 것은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 생각을 고치라 이거예요. 지금 그런 세상이 벌써 되어버렸습니다. 두 번째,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여러분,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것은요, 말씀의 사람 또 성령의 사람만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습니까? 그 불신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대요. 그것은 힘들다, 죽겠다, 죽고 싶다 이거예요. 근데 기독교인은 그런 생각 안 합니까? 그런 말 안 합니까? 네. 그런데요, 똑같은 생각이라도요, 말을 똑같지 않아요. 불신자는 죽고 싶다 그러는데 신자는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요? 내 모든 생각과 말에 하나님이 간섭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말씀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아니고서는 절대 불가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은 오직 말씀의 사람만이 가능합니다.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자만이 가능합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하는 나라를 우리는 바실레이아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지금 우리를 성령 시대라고 합니다. 지금 반드시 성령 충만해야 세상을 이길 수가 있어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너희 오직 성령의 충만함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세상에 술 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성령 충만도요, 우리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내적 충만, 외적 충만. 사도행전 2장 보시면요, 사도행전 2장 2절에 가득 채우다 그러는데 플레로 그럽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플레로. 예, 그 무엇인가를 내 안에 가득 채우는 거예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말하죠. 사랑, 희락 등등등등 성령의 9가지 열매예요. 예, 깊이가 있는 따스한 느낌이 있는, 그게 바로 내적 충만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2장 4절에 가득 채우다 할 때는 플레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플레토. 무언가를 외적으로 채우는 거예요. 예, 이거는 밖으로 나타나는 은사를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길을 갈 때에 지붕에서 바켓으로 물을 확 부으면 어떻게 될까요? 정신이 번쩍 나죠. 이겁니다. 이게 외적 충만입니다. 그들에게는 방언도 나타나고 통역도 나타나고 그리고 신유도 나타나고 외적으로 채워주는 것이 바로 이 플레토, 외적 충만이라고 합니다. 뭐 어떤 것이 더 중요한가, 이것을 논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다 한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제가 보니까 목회자의 가정이나 또 어릴 때부터 또 교회를 쭉 나온 분들은 내적 충만이 강하고 또 처음 믿은 가정에는 외적 충만이 더 강하게 보입니다. 네. 이것은 다 한 성령께서 주시기 때문에요, 어떤 것이 더 중요하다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 외적 충만을 더 중요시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부흥회 갈 때마다 부흥사들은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야. 그래서 주여 삼창시키고 또 그리고 회개시키고 방언 말하는 것을 많이 시켰습니다. 그래서 외적 충만이 저에게는 굉장히 익숙했어요. 그런데요, 지금 돌이켜보니 모든 외적인 굉장한 은사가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그러니 가장 큰 은사가 뭐예요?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결국은요, 말씀을 따라가려면 세상에 술 취하지 말고 성령에 취해야 돼요. 성령에 취해요. 그것이 내적 충만이든 외적 충만이든 우리 모두는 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말의 사람보다 말씀의 사람이 되어 주님이 귀히 여기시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겠는데요. 첫 번째, 말의 사람보다 말씀의 사람이 되어 변화하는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우리 교회 들어오는 자마다 주의 평안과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신 아버지.